자, 우리 피엔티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최고의 투자 파트너, 자, 주식 마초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피엔티가 여러분들 지금 현재 이렇게 일 점 오 퍼센트, 자, 이런 주가의 상승세를 또 보여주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 이제 피엔티가 최근에 여기서 이제 드디어 오일선을 확실하게 딱 돌파를 해주면서, 자, 이제 확실히 좀 바닥을 잡으려고 하고 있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피엔티 같은 경우는 제가 여러분들께 이제 이 최강 주식 채널에서 이제 여러 번 또 말씀을 드렸던 회사인데요. 자, 보시면 제가 오월 이십팔일이 이제 가장 최근에 촬영했던 영상인데, 자, 제가 이때 당시 이차전지 산업의 세 가지 대호재가 끼면서 앞으로 이제 대세상승 시작할 것이다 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거든요. 이때 당시에 여러분들 주가의 움직임을 보시게 되면은, 자, 삼만 천사백 원에 있을 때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렸고요. 자, 오늘 주가가 이제 삼만 이천백오십 원이니까 이제 조금 조금씩 올라가고 있는 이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죠. 자, 근데 아직까지 제가 말씀드린 뒤로 뭐 주가가 많이 올라간 건 아니기 때문에 저는 아직까지도 우리가 확실하게 매수할 수 있는 기회는 또 남아 있는 것이다 라고 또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자, 지금 이 피엔티라는 종목 앞으로 여러분들께서 어떤 식으로 이 종목을 끌고 가야 되나, 자, 이 부분에 대해서 또 확실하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니까요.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들 딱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이렇게 눌러주시면요, 제가 영상 촬영하는데 정말 또 큰 힘이 나니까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바로 또 피엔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우선 이제 피엔티라는 회사, 아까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지만 이제 이차전지 산업 관련해서 앞으로 여러분들 굉장히 많은 이런 호재가 껴있는 상황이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그쵸? 자, 근데 이렇게 호재가 많이 껴있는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는 게 뭐냐면은요. 자, 이제 피엔티라는 회사가 그러면은 어떤 식으로 이제 어떻게 주가가 움직이게 될 것인가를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는데, 자, 우선 이제 유월 삼일 대선이 지난 이후에 이제 이재명 대선 후보가 대통령으로 당선이 됐어요. 자, 그러니까 이제는 우리나라가 정치적인 리스크는 아예 없어진 거다라고 이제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자, 그럼 정치적 리스크가 없어진다는 뜻은요, 이제 우리나라와 이제 미국의 한미 협상이나 뭐 이런 것들을 굉장히 빠른 속도로 이제 진행을 해나갈 수 있을 것이다 라는 걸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보시면 되는데, 왜냐하면 이제 지금까지 우리나라가 사실상 계속해서 어떻게 보면 좀 무정부 상태로 남아 있었지 않습니까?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미국에서 어느 정도 협상이나 이런 것들을 진행을 하려고 해도요, 사실 정부가 없는 상황에서 이거를 우리가 할 수가 없는 상황인, 상황이었는데, 자, 이제는 여러분들 이재명 어, 대통령으로 당선이 되면서 이재명 대통령과 이제 각 부서의 부처들이 이제 어느 정도 미국과 빠르게 협상을 할 수 있는 가능성들이 있어지게 되고, 그럼 그 과정에서 지금 우리가 굉장히 좀 발빠르게 움직여야 되는 산업이 바로 반도체와 이차전지 산업 같은 이런 지금 첨단 산업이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됩니다. 자, 근데 이제 이차전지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중국산 제품을 지금 거의 뭐 사용을 하지 못하는 이런 상황에서, 자, 지금 여러분들 테슬라 등을 비롯한 이런 완성차 업체들은 생산량을 엄청나게 늘려야 되는 이런 상황이거든요. 왜냐면 이제 이천이십팔 년도부터는 여러분들 아이알에이 보조금을 이제는 폐지를 시키겠다라고 미국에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렇다라는 거는 이제 전기차를 만드는 회사들 또한 이제 이천이십팔 년 이후로 이제 전기차를 많이 생산을 하게 되면은 그 전기차를 이렇게 구매를 했을 때 소비자들이 받아가는 보조금 자체가 많이 줄어들거나 없어진다는 뜻이기 때문에 이 회사들도 여러분들 이천이십팔 년 이후로 전기차를 판매하는 것보다 지금 빠르게 생산을 해서 판매를 해야 되는 상황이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생산 확대가 굉장히 다급하다라는 이런 말들이 나와주고 있는 건데, 그럼 이런 상황에서 이제 우리나라가 사실상 이제 미국에다 굉장히 많이 줄 수밖에 없는 이런 배터리의 소재, 배터리 뭐 여러 가지 이런 제품들을 미국에 수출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근데 그런 상황에서 이제 우리가 이제 관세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확실하게 이제 어느 하나라도 딱 결정이 되는 이런 모습들이 보여지게 되면은 자연스럽게 이차전지 산업은 자연스럽게 엄청나게 이제 좋아질 수밖에 없고요. 그러다, 그런 다음에 이제 피엔티 같은 이런 회사들 확실하게 여러분들 이제 업황 자체가 좋아지면서 이 회사들 또한 실적 등이 엄청나게 많이 개선이 될 수 있다라는 걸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그러면 지금 이 피엔티라는 종목이 여기서 이제 확실하게 바닥에 잡혀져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요. 우선 지금 당장에 여기서 뭐 주가가 올라간다라기보다는 바닥을 잡아가면서 이제는 어, 국제 정세가 어떤 식으로 흘러가는지에 대해서 좀 관망을 하는 이런 모습들이 보여지게 될 거고, 그런 다음에 이제 올해 칠월 구일이죠. 칠월 구일까지 이제 어떤 얘기들이 나올 것이냐를 우리가 이제 봤을 때 이차전지나 반도체 쪽에 대한 이런 긍정적인 결과 등이 딱 나온다라고 했을 때는요, 순간적으로 주가가 굉장히 강하게 올라가는 이런 모습들이 보여지면서, 자, 이제 이전에 이렇게 반영받지 못했었던 실적 이런 것들까지 반영이 되면서 주가가 강하게 올라갈 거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되겠죠. 그러면 지금 이 피엔티라는 종목, 앞으로 이 종목의 주가가 또 어떤 식으로 움직이게 될 것인가, 요거에 대해서 또 확실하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아무래도 이제 시장의 흐름, 자, 이런 것들을 우리가 또 제대로 살펴보면서 매매를 해야 여러분들께서 또 확실하게 수익 볼 수가 있게 될 건데요. 자, 지금 이렇게 코스피, 코스닥 양대 시장을 모두 다 보시게 되면 내려가고 있는 우하향 추세가 확실하게 돌파가 되는 이런 모습들이 지금 현재 보여지고 있는 이런 상황입니다. 그쵸? 그렇다라는 거는 지금 이렇게 내려가고 있는 우하향 추세가 확실하게 딱 돌파가 되면서요. 자, 지금 시장이 바닥을 잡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겠고, 자, 바닥을 잡아가면서 앞에 있는 매물대를 하나하나 소화를 시키고 있는 중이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앞에 있는 매물대를 하나하나 소화를 시키는 이런 과정에서는요, 자연스럽게 이제 거래가 많이 이루어지게 되고 자연스럽게 시장의 변동성이 엄청나게 커진다라는 걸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는데, 자, 이렇게 변동성이 커져갈 때는 자연스럽게 어떻게 되겠다? 시장의 수급이 굉장히 빨라질 수밖에 없다라는 걸 우리가 생각을 해 봐야 됩니다. 자, 이렇게 시장의 수급이 굉장히 빨라진다라는 거는 당연히 우리가 이제 이 수급의 움직임을 제대로 쫓아다니면서 시장에서 타이밍을 제대로 맞출 줄 알아야지만 우리가 수익을 볼, 볼 수가 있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는데, 사실 대부분의 투자자분들께서 이렇게 하루 종일 시장을 보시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시장에서 이 수급의 움직임을 쫓아다닌다는 게 상당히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닙니다. 하지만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하루 종일 또 영상을 촬영을 하면서 이런 시장에서의 흐름을 제대로 또 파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적어도 제 채널에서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께서는요, 조금이나마 더 도움을 얻어가실 수 있도록 제가 이렇게 요 텔레그램방에서 여러분들께 꾸준하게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보시면 여러분들 유월 사일, 자, 오늘 날짜 확실하게 보이실 거고요. 제가 오늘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께 이런 주요 이슈들과 주요 종목들을 다 말씀을 드리고 있는 이런 텔레그램 방인데, 그럼 오늘 같은 경우는 제가 여러분들께 어떠한 도움을 드렸느냐. 자, 보시면 오늘 날짜 유월 사일 제가 한일철강이라는 종목을 시초가 매수하셔라 라고 여덟 시 사십구 분에 여러분들께 메시지 보내드렸습니다. 자, 그럼 과연 한일철강 어떻게 움직였는가 여러분들도 살펴보셔야 될 건데요. 자, 이렇게 보시다시피 장 초반에 거의 뭐 여러분들 사 점 팔 퍼센트에서 시작을 했던 종목이 장중에 상한가를 기록을 하는 이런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줬습니다. 자, 그래서 저희가 또 종목 받아가신 분들께서는요, 오늘 하루 만에 굉장히 큰 수익을 올릴 수 있었다라는 걸 확인을 하실 수 있는데, 이렇게 여러분들께서 이 텔레그램 방에 들어와 계시면 이런 단타 종목으로 꾸준하게 수익을 낼 수가 있는 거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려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아, 그러면 나도 이 한일철강 같은 이런 단타 종목 매일마다 잘 받아가서 내가 정말 꾸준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좀 진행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여러분들 상단에 전화번호 보이실 겁니다. 공일공 육사구이 일칠공사 여기 있는 전화번호로 저에게 마초라고 딱 이렇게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마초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텔레그램방의 링크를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릴 건데요. 제가 요번에, 요번에 보내드리는 요 링크 받아가셔서 이걸 딱 클릭을 하시면은 제 텔레그램방에 어떤 분들께서 입장 요청했는지를 제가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이렇게 딱 눌러봤을 때 또 김주호님께서 세 시 이십구 분에 저에게 또 입장 요청을 주셨어요. 제가 이런 입장 요청을 하나하나 볼 때마다 이렇게 이런 분들 모두 다 그룹에 추가 버튼을 다 눌러드리고 있는데요. 자, 그룹에 추가를 딱 누르게 되면은 김주호님이 그룹에 추가되었습니다 뜨는 거 보이실 겁니다. 이런 식으로 저는 실제 우리 시청자분들 다 텔레그램 방에 이렇게 입장을 시켜드리고 있는 거니까, 아, 그러면 나도 이 텔레그램 방에 정말 빨리 잘 들어와서 자, 이런 종목으로 내가 꾸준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좀 진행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아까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죠. 자, 공일공 육사구이 일칠공사 여기 있는 전화번호로 저에게 마초라고 딱 이렇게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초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텔레그램방의 링크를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요번에 이 텔레그램방에 꼭 좀 많이들 들어오셔서요. 자, 이런 단타 종목 꾸준하게 받아가시고, 그러면서 여러분들이 매일마다 또 수익 볼 수 있는 자, 이런 매매를 반드시 꼭 좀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제가 요 텔레그램방 그리고 단타 종목에 대해서는 딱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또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자, 그럼 다시 피엔티로 돌아와서요. 아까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그만큼 지금 이 피엔티라는 회사가 자, 이제 앞으로는 시장에서 확실하게 이차전지 업종이 좋아질 수 있을 만한 이런 모멘텀들이 나와주게 되면서 앞으로 이제 주가가 굉장히 강하게 올라가게 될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사실 지금까지 이 피엔티라는 회사가 여러분들 뭐 이제 아시겠지만, 자, 이제 굉장히 또 이천이십오 년도부터 또 실적 이런 것들이 살짝 우하향이 될 것이다 라는 것들도 모두 다 반영이 돼서 주가가 이렇게 많이 빠진 거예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는 더 이상 이 피엔티라는 회사에 여러분들 적용을 할 만한 악재가 전혀 없는 상황이다 라고 우리가 볼 수 있기 때문에 여기는 지금 확실하게 바닥에 잡힐 수밖에 없는 거다. 다만 바닥에 잡힐 때 여러분들 뭐 주가가 이런 식으로 올라가면서 한 번에 이제 바닥에 잡힌다라고 볼 수 있는 건 아니고, 당연히 이제 어느 정도의 시간이 좀 걸려야 되겠죠. 왜? 여기서 이제 주가가 내려오는 동안에 쌓여있는 매물대도 좀 어느 정도 있었다 보니까 이 매물대들이, 매물대들이 소화가 되는 이런 과정이 반드시 필요할 수밖에 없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이 피엔티라는 종목의 요 앞에는 매물대들이 소화가 되면서 이제 주가가 올라가는 이런 과정들을 우리가 생각을 해본다면은, 우선은 이제 요 이십일선 정도까지 주가가 올라갔다가 요 이십일선에서 한 번쯤에 여러분들 저항받고 주가가 떨어질 겁니다. 그런 다음에 이제 이십일선에서 저항받고 주가가 빠졌을 때 요 앞쪽에는 전저점에 깨트리지 않고 쌍바닥을 만든 다음 그 다음에 주가가 올라가게 되면은 이제 이십일선의 매물대가 이미 한 차례 소화가 된 거니까 그대로 또 육십일선까지 주가가 올라가고 그런 다음에 또 저항받고 떨어지고 이런 식의 모습을 계속해서 반복을 하게 되는 거다라고 여러분들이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말은 즉슨, 자, 지금 이제 피엔티라는 종목이 어찌됐든 여기서 추세를 확실하게 바꿔주는 이런 모습들이 나와준 거기 때문에 여기에서 이제 우리가 저점 잡고 꾸준하게 이제 이 종목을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를 함으로써 이제 계속 물량을 잘 모아가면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거구나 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 말은 즉슨 지금 이 피엔티라는 회사 여기에서 이제 확실하게 저점을 잡아줄 때 내가 요 저점 매수 타점을 얼마로 잡아놓고 매수를 진행을 해야 되는가, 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알고 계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 있겠고요. 자, 그래서 제가 요 피엔티라는 종목의 요 분석 자료 하나 또 만들어서 가지고 와 봤습니다. 보시면은 제가 오늘 날짜 기준으로 확실하게 또 만들어서 가지고 온 이런 분석 자료가 되겠고요. 제가 만들어 놓은 요 피엔티의 분석 자료가 여러분들 어떤 거냐면, 자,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요 저점을 얼마로 잡아놓고 매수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건지, 자, 매수하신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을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하시면 되고, 자, 그리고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목표가를 얼마로 잡아놓고 매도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건지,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상세하게 적어 놓은 게 바로 이 분석 자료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지금 이 피엔티라는 종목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는 분들이 계셔도요, 자, 이 분석 자료 받아가시면 여러분들 확실하게 또 수익 보실 수 있다라고 저는 또 자신 있게 말씀을 좀 드려볼 수가 있으니까요. 아, 그러면 나도 이 피엔티라는 종목의 분석 자료 좀 정말 빨리 잘 받아가서 내가 확실하게 또 수익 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좀 진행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여러분들 상단에 전화번호 보이실 겁니다. 공일공 육사구일 일칠공사, 여기는 전화번호로 저에게 피엔이라고 딱 두 글자만 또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피엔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분석 자료 다 여러분들께 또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자, 이번에 이 피엔티의 분석 자료 여러분들 꼭 좀 많이들 잘 받아가셔서 자, 결과적으로 여러분들께서 확실하게 또 수익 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좀 진행을 한번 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피엔티에 대해서는 딱 요 정도까지만 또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여러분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